여기 그림에다가 바로 표현해 보면 A는 이의 속력으로 움직이니까 여기서까지 간 거리가 이티가 되죠. 그럼 얘가 이티가 되면 요 점을 X좌표로 표현해 보면 백에서 마이너스 이티, 영, 얘를 원점이라고 생각을 하면, 그 다음에 B는 위쪽으로 요만큼 올라갔는데 여기서까지가 t죠. 속력이 일이니까. 그래서 요 B점의 좌표는 영, t가 되고 좌표를 표현했고, 거리에서 최소값, 거리 최소값은 거리를 d라고 하면 d제곱은 봅시다. 사백의 제곱 천육백, 공짜로 팔천 했으니까 이천 적어주면 되겠네. 맞죠? 그래서 t가 사십일 때 최소값 d제곱이 이천이니까 d는 십, 이십 루트 오.